야, 먼저 예. 삼각함수 먼저 육백육십칠 번 할게요. 먼저 넓이가 지금 넓이 S가 십팔 루트 십일이에요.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 그리고 sin A, sin B, sin C가 얼마? 루트 삼 대 이 대 삼이에요. 결국 sin A, sin B, sin C는 뭐야? A 대 B 대 C. 길이 B와 같다고 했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삼각형 이렇게 있어. A, B, C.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얘는 얼마야? 얘는 지금 루트 삼 케이라고 해도 되지. 그리고 B는? B는 이 케이, C는 삼 케이라고 하면 되겠네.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이 둘레 길이 구하라니까 지금 최종적으로는 얘 길이니까 오 케이 더하기 루트 삼 케이, 얘가 얼마냐 묻는 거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지금 뭐야? 넓이가 십팔 루트 십일. 얘를 이용해서 K값부터 구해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먼저 얘 구하기 전에 얘 얘부터 구할까? 네? 그러면 얘부터 구하는데 얘 값을 세타라고 하면 결국 코사인 세타는 이거야. 코사인 세타는 뭐야? 이 곱하기 얘, 이 곱하기 삼 케이 곱하기 이 케이. 그리고 얘 제곱 얘 제곱이니까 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빼기 이거 제곱 삼 케이 제곱이지. 됐네, 여기까지. 그러면 어쨌든 K 제곱은 다 날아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숫자만 보면 여기는 십이가 될 거고 얘는 계산하면 십삼이 빼기 삼을 빼니까 얼마? 십. 얼마? 육분의 오가 돼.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육분의 오면 여기 세타라고 하면 얘가 육이면 얘가 오인 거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야? 삼십육에서 이십오를 뺀 루트 십일이지. 그래서 결국 사인 세타는 얼마? 육분의 루트 십일이에요. 됐나요? 그러면 이제 삼각형 넓이, 우리 이 삼각형 넓이 S는 이분의 일 삼 케이 곱하기 이 케이 곱하기 사인 세타 육분의 루트 십일, 이게 십팔 루트 십일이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정리하면 얘 육 없어지니까 이분의 K제곱 루트 십일이 십일이다 이거네. 네? 그럼 루트 십일 루트 십일 없어지니까 K제곱은 삼십육이니까 K는 양수니까 육이 나오네. 네? 그러면 K가 육이니까 얘는 삼십 플러스 육 루트야. 이게 내가 원한 최종 답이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A하고 B를 더하니까 답 삼십육, 답 오 번. 네? 다음 육백육십구 번 갈게요.
지워, 지운다? 지워도 돼? 지울게. 다음. 다음 보면 육백육십구 번 할게. 야, 육백육십구 번 보면 원이, 반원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나서 어, 에이비 길이가 십오래요. 이렇게. 그리고 비씨가, 비씨가 오가 되도록 잡는다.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 오가 되도록 잡는다 이거야. 그리고 점 D는 에이씨 위에 있는 점이야. 그러면 얘는 어디 위에 뭐 있다는 거지? 됐나 여기까지? 뭐 그냥 요렇게 요 정도 할까 그냥? D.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 됐나요? 그리고 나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거야. 넓이의 최대값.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잠깐만, 어, 이거 어디 갔어? 어, 여기 있구나. 자, 어쨌든 넓이의 최대값, 얘는 정해져 있지. 얘는 수직이니까 정해져 있잖아. 맞나요? 그러면 얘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얘 길이는 얼마? 루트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에서 이십오를 빼면 되지. 그러면 얼마야? 십 루트 이가 되겠네. 네? 그러면 먼저 이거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여기까지. 그러면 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십 루트 이. 그래서 답은 이십오 루트 이. 여기까지 됐나? 그리고 나서 넓이의 최대값. 그러면 이 얘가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되잖아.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생각해봐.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언제야? 얘랑 평행하게 딱 높이가 최대일 때, 그치? 그러면 잠깐 봐봐. 요 모양만 내가 따로 따올 거야 지금부터. 그러면 이 모양 정확히 어떤 모양이냐면 이 모양만 따오겠다는 거야. 이 모양. 이 모양만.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 모양이 이렇게 나오면 이런 모양이야 지금. 이렇게 있고 여기가 십 루트 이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 넓이가 최대일 때는 여기가 A하고 C인데 D가 어디 있을 때 최대야? 여기 있을 때 D가 최대야? 언제? 딱 얘 가운데 D가 여기 있을 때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일 거 아니야. 맞나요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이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어쨌든 얘도 하나예요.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답이 뭐야? 답이? 잠깐. 봐봐, 하나. 어쨌든 이 넓이가 최대일 때 여기지. 그러면 얘 여기에서 보조선 좀 그을 거야, 선도. 봐봐. 여기에서 선, 아, 긋고 여기에서 선을 그을 거야, 이렇게. 근데 이제 알았잖아. 얘랑 얘랑은 뭐야? 같을 때 최대가 나오겠지. 그럼 여기는 수직이야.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얘 기, 우리가 이 삼각형 넓이는 이십오 루트 이지. 근데 얘는 얘 길이랑 얘 길이는 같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럼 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 이 삼각형 넓이는 얼마야? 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이십오 루트 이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얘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얘 길이. 이 삼각형은, 파란색은 삼각형은 이분의 일, 십 루트 이. 그리고 얘 길이를 h라고 하면 h는 이분의 이십오 루트 이가 나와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 약분하고 루트 이 루트 이 약분하면 h는 십분의 이십오, 이분의 오가 돼. 그러면 얘, 얘가 지금 이분의 오잖아. 근데 얘 반지름은 이분의 십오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오 센티미터야. 그러면 얘가 오라고. 그러면 이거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십 루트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이십오 루트 이지. 그러면 얘도 이십오 루트 이, 얘도 이십오 루트 이니까 이거 합은 최종답은 얼마? 오십 루트 이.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다음 할게. 네. 다음 등차수열 백칠십팔 번 갈게요. 야, 백칠십팔 번. 야, 백칠십팔 번이면 이 이상 자연수 n에 대해서 일과 일하고 오십육 개에서 에이 원, 에이 투에서 땡땡땡 에이엔. 그래서 얘는 오엔 플러스 육 이렇게 됐대. 근데 이거의 모든 합이 백십이래. 그러면 얘 한 개수는 몇 개야? n 플러스 이 개지. 그럼 이거 합은 n 플러스 이니까 합은 이분의 한 개수 n 플러스 이. 첫 항, 끝 항. 그게 얼마야? 백십이가 돼야 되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n과 이와 n은 같은 거야, 지금. 네? 그럼 정리하자. 그럼 정리하면 어, 이 넘길게. n 플러스 이, 얘는 오 엔 플러스 칠은 이백이십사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 정리하자. 오 엔 제곱, 얘는 칠 엔, 십 엔, 십칠 엔 더하기 십사 빼기 이백이십사는 영. 그러면 얘는 오 엔 제곱 더하기 십칠 엔 빼기 이백십인가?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 일, 오, 어, 얘가 삼십칠, 삼십칠? 안 되는데. 얼마냐? 십, 이십일, 오십. 안 되지? 아니, 십. 인수분해 좀 해봐.
저거 인수분해 안 될걸요?
안 될걸요, 저거?
해봤는데. 네, 뒤에 누구 왔어요.
잠깐. 얘는 사십이하고 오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여기 빼기 하면 되지.
음.
그러면 얘 사십이고 이십오 하니까 십칠 나오잖아. 그래서 엔 마이너스 오, 오 엔 플러스 사십이는 영이니까 n은 뭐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돼. 근데 n이 오니까 지금 뭐 구하래? 에이 오를 구하라 이거네. 맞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결국 n이 오니까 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사, 에이 오고 얘가 오 집어넣으면 얼마? 삼십일이지. 그러면 공차 D, D는 얘는 비 원이라면 얘는 비 칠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D는 칠에서 일 빼고 삼십일에서 일 빼면 되지. 그래 육하고 삼십이니까 공차 얼마? 오가 되는 거지. 공차 오니까 에이 오는 여기서 오 뺀 얼마? 이십육이 돼야지. 그래서 에이 오를 더한 거니까 이십육을 더하니까 답은 삼십일이 나오겠네. 사 번. 네? 다음 팔십오 번 갈게. 됐네, 여기까지. 어쨌든 무조건 인수분해 돼야 돼. 안 되면 답이 안 나온다, 이거. 그리고 왜냐면 우리가 배우는 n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뭐 분수도 나올 수가 없어.
오케이. 다음 팔십오 번 갈게. 팔십오 번. 백팔십오 번. 야, 팔십오 번 보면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오가 삼십, 그리고 에이 십오지. 에이 십오가 마이너스 이십칠 때 에스엔의 최대값 구하다. 됐나 여기까지? 그럼 분명히 이런 문제는 최대값 무조건 뭘 구해야 돼? 일반 항부터 구해야 돼. 그지? 그러면 얘 정리하자. 얘는 A 플러스 삼 디고 A 플러스 사 디지. 그게 삼십이야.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칠 디는 삼십 식 하나 나오지. 그리고 얘는 A 플러스 십사 디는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돼. 그러면 두 식은 빼. 그럼 마이너스 칠 디는 마이너스 오십, 아 플러스 오십.
안 되지 않아요? 그건 이에이잖아요. 그럼 개수만 맞춰줘야 되잖아요. 이에이를 맞추던가 칠 디를 맞추던가 둘 중에 하나.
아, 그러면 얘 두 배 하면 얼마야? 얘 두 배 하면 이 에이 플러스 이십팔 디 마이너스 오십사지. 그래서 이 두 식을 빼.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일 디는 팔십사인가?
네.
그럼 D는 마이너스 사야.
사, 마이너스
네? 그러면 D가 마이너스 사면 얘 마이너스 사야. 그러면 이 에이는 이십팔 넘어가니까 얼마? 오십팔.
아, 오십팔이구나.
A는 이십구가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첫 항은 이십구야. 그러면 일반항 A에는 이십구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마이너스 사야. 그러면 얘 이십구고 하니까 얼마야? 어, 삼십삼 마이너스 사 엔이지. 네? 그러면 하자. 에이 원은 이십구야. 땡땡땡 에이 팔. 팔 하면 일이지. 에이 구 하면은 구 하면 삼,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러면 합의 최대값은 여기까지네.
선생님.
팔까지. 돼? 야, 그러면 어쨌든 최대는 에이 팔까지지. 그러면 에스 팔이 얼마냐 묻는 거니까 이분의 팔. 첫 항 끝항 얼마? 삼십. 그러면 얘 사니까 답은 백이십 나오겠네. 됐네, 여기까지. 답 삼 번. 다음 팔십팔 번 갈게. 야, 팔십팔 번. 지우고 할게. 오케이? 응. 팔십팔 번.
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수열 A 이엔 마이너스 일인 수열이야. 그러면 얘라는 거는 n에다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칠 이렇게 가는 수열을 얘기하는 거야. 됐나 여기까지? 근데 이때 첫 항이 이십이야. 얘의 첫 항이 이십이야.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에이이엔 이 수열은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다음에 에이 육, 에이 팔 이렇게 가는 수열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 등차 수열 첫 항이 얼마? 마이너스 삼십이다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문제는 에이 이십일과 에이 이십이 영이다. 그리고 다음에 에이 십삼인가? 에이 십삼 곱하기 에이 이십은 십이다. 그리고 다음에 뭐 구하는 거냐? 에이 삼십인가? 됐나 여기까지? 네? 잘 봐. 그러면 땡땡땡 하면 얘, 얘 보자. 얘는 이십일은 홀수니까 이십일 나오면 여기다 n에다 십을 집어넣으면 되지. 아, 십을, 아니, 십일을 집어넣으면 되지. 그래서 에이 이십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n에다가 또 십일 집어넣으니까 에이 이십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여기 n에다가 십일 집어넣은 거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음, 얘 보자. 얘 첫 항. 얘 공차가 d라고 하자. 오케이? 그리고 잠깐. 얘 공차가 d라고 하고 얘 공차는 k라고 할게. 네? 그러니까 얘한테는 얘가 첫 항, 얘가 두 번째 항, 얘가 세 번째 항, 얘가 네 번째 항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야?
한 번 더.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십 케이지. 그게 이 값이야. 얘는 뭐겠어? 이십 플러스 십 디지. 됐나요? 근데 둘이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얘랑 얘랑 더하면 영 나와야지. 그러면 둘이 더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디 플러스 십 케이는 영이 돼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십 디 더하기 십 케이는 십이니까 D 플러스 K는 얼마? 일 나와야 돼. 여기까지 됐나? 그리고 얘 얘 볼게. 야, 에이 십삼. 에이 십삼은 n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야? n에다가 칠을 대입한 거지.
칠.
n에다가 칠을 집어넣어야지 얘는 a에 십삼이 나오는 거고, 이십이 나오려면 n에다가 십을 집어넣어야지 a 이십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얘 에이 십삼은 이십, 십삼이니까 육 디 됐나 여기까지? 곱하기 에이 이십은 마이너스 삼십, 얘는 십을 집어넣을 때 이십이니까 더하기 구 케이, 이게 십이다 이거네. 여기까지 된다. 그럼 약분 좀 할까? 약분? 약분 좀 하면 먼저 이로 약분할게. 이로 약분하면 십 플러스 삼 디, 그리고 이로 약분하니까 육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삼으로 좀 약분할게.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케이. 그리고 나서 삼으로 약분하니까 얘는 이가 되겠지. 이해돼 여기까지? 근데 내가 구하는 건 에이 삼십이니까, 에이 삼십이니까 K만 구하면 되지. 그러면 D는 일 마이너스 K야. 그러면 D에다가 집어넣어. 그러면 얘는 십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케이 하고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케이는 이다 이거야. 그러면 얘는 십삼 마이너스 삼 케이 그리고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케이는 이. 여기까지 됐네. 그러면 연립하자. 예, 정리하자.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백삼십, 얘는 삼십구 케이 플러스 삼십 케이니까
육십.
육십구 케이 마이너스 구 케이 제곱은 이다.
플러스 아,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넘겨서 정리하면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십구 케이 플러스 백삼십은 마이너스 이지. 맞나요, 여기까지? 마이너스 넘긴 거야 그냥. 그래서 얘 넘어가면 삼십이는 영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먼저 인수분해 해야지. 어, 왜 이렇게 더러워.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먼저 삼, 삼으로 해볼까 한번? 예. 야, 백삼십이는 육십육. 그리고 이로 하면 삼십삼.
삼 마이너스.
그러면 삼십삼하고 사 하면 되나? 아, 안 되구나. 죽어도. 얘는 안 돼. 그러면 삼 하면 십일. 그러면 십일이고 십이. 그러면 얘 삼십삼이고 얘 삼십육이니까 구 나오지? 됐나, 여기까지? 근데 여기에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어, 그냥 다 해야 돼. 이게 됐지, 여기까지?
네.
그러면 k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삼분의 십일 또는 사.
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끝났지? 이거 지워도 돼?
네.
답은 나왔어, 이제. 근데 지금 A 요거 하면 돼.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에이 삼십이지? 맞아? 그러면 n에다가 얼마 집어넣은 거야? n에다가
삼, 십,
십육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에이 삼십이라는 건 n에다가 에이 삼십이라는 건 첫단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육이니까 십오 케이. 이게 얼마냐 묻는 거지 지금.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먼저 k가 사일 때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육십이니까 얼마?
삼십,
삼십. k가 삼분의 십일일 때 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고 삼이니, 삼분의 십일 하니까 오, 오십오. 그러면 마이, 얘는 얼마? 이십오. 그러면 둘이 합은 오십오 나온다. 네. 그래서 답은 오 번. 다음. 어, 백구십구 번 하면 되나?
백구십 번도 해주세요.
백구십 번도? 야, 백구십 번도 할게.
잠깐만.
백구십 번. 지울게. 야, 백구십 번. 야, 백구십 번 보자. 먼저. 어, 일 이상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 뭐야, n제곱의 이항을 a라 하자. 뭔 소리야? n제곱, 그러니까 수열 n제곱이 있어. 그러면 얘의 의미는 제이항, 에이 투니까 이의 제곱 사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로그 이의 n 플러스 일 이거의 삼항이지? 그러면 n이 삼일 때잖아. 에이 삼. 그러면 삼 집으면 로그 이에 삼 집으면 사니까 얼마? 이. 이거 같은데? 그리고 얘가 a고 얘가 b야. 그래 a의 b는 사의 제곱 십육. 별 의미가 없지? 됐나? 다음 백구십구 번 갈게.
백구십구 번 보면 y는 x제곱 빼기 사 절대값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얘 그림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그림이 이상한 건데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에이 원이야. 그리고 여기가 에이 투야. 여기가 에이 투가 아니야. 이, 여기가 에이 쓰리, 여기가 에이 포. 됐나요? 근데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거야. 그러니까 숫자가 잘못된 거야. 그냥 네 점에서 만나고 네 점의 x좌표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라고 잡은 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랬더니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거야. 네? 이거 y는 k고. 그러면 봐봐. 야, 이 그래프는 기준, 얘 기준은 어때? 좌우 대칭하지. 맞아? 그래서 얘 길이, 어, 얘를 p라고 하자. 돼? 그럼 얘는 얼마 돼? 만약 p가 돼야지. 그러면 얘는 더하기 얼마인 거야? 이 피. 그러면 얘는 얼마 돼? 삼 피. 여기는 마이너스 삼 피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내가 여기에다가 p를 집어넣은 거와 얘를 삼 피를 집어넣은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지. 그러면 이 식은, 얘는 이 식이잖아. 이 식은 결국 y는 마이너스 x제곱 사 플러스 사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원래 거 y는 x제곱 빼기 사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다 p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p제곱 더하기 사는 여기에다 삼 피 집어넣은 구 피제곱 빼기 사와 같아야 돼. 그러면 넘기면 팔은 십 피제곱이 돼. 됐나요? 그럼 p제곱은 얼마? 십분의 팔, 다시 말하면 오분의 사가 돼. 근데 난 k값 구하는 거니까 이 자체가 지금 뭐야? k 아니야? 그러면 k값이니까 얘를 구하라는 건데 p제곱 나왔잖아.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에서 더하기 사를 해준 거지. 그러면 얘는 오분의 이십오분의 십육이 내가 원한 답이겠네. 됐나요, 여기까지?